저 오랜만에 나오신 거죠?
네.
이 년 전에 송중기 씨랑.
그죠? 예, 맞아요.
네.
송중기 씨 어머님이랑 친하다고 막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아, 저희가 드라마를 끝나고.
비슷한 또래니까.
아니, <laughs> 어머니랑요.
엄마, 엄마랑.
아, 나 언니라 부르잖아. 절친 먹었어요. 예. 아니, 그 저희 드라마 끝나고 그때 장서희 씨랑 저희 드라마 팀 다 같이 송중기 씨 할아버지 댁으로 놀러
그래요.
그래, 그래, 그래,
가서 근데 그때 어머니가 저희 장어도 구워주고 되게 잘해주셔서 저는 그러면 이제 어머니랑
그래요. 예.
송중기 씨랑 친하다고 막 얘기하고 나서 방송에 안티 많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때 이거 해피투게더 방송이 나가고 되게 오랜만에
어.
음.
정말 쌍욕을 <laughs> 댓글로 정말 육두문자를 오랜만에 예.
말로 맞으셨구나. 말로 맞으셔 두들겨 맞았어.
네, 정말 좀 상쾌한 기분이었어요.
안선영 씨 몇 살이에요?
저는 칠십육 년생이에요. 예.
그럼 서른일곱이에요?
예, 일곱 됐어요.
아유, 어, 진짜 그러고 보면 안선영 씨도
개그맨들이 보면 참 젊어요.
네.
나이보다.
선영 씨도 저 롤모델이 뭐 미선 누나 아니에요 혹시?
네, 제가 봉선 씨처럼 막 개인기가 많은 음. 개그우먼이 아니잖아요.
별로 없어요. 개인기.
춤도 추고 음. 얼굴이 개인기니까.
다들 다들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게 좀 예, 서로에게 좀 상처가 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고받고 지금 계속 지금 앞에부터.
아, 어려운 사람 되게 많아요, 오늘.
예, 저희 개그맨들 이러면 안 돼요.
예.
남 헐뜯고 이런 거.
선배님은 솔직히 이렇게 미인이신데 좀 망가지는 것도 잘하시고 연기도 하고 엠씨도 보니까 저의 좀 롤 모델이죠.
네?
어. 아니, 후배들이 롤모델이라 그래서 보니까 왜 이렇게 나를
네.
네, 네, 네.
오래 해먹어서 예, 그걸 부러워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은퇴도 누나가 해야 되는데.
은퇴는 내가 해야 되는데 세윤이가 할 게 아니라.
일찍 은퇴를 하니까.
예.
은퇴할 사람은
유세윤 씨의 이 개그 장르도 상당히 오랜 기간 시청자 여러분께 검증이 되고 예, 이해를 해주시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나 이런 캐릭터는 참 편해요.
그렇지만 이런 캐릭터가 인정받기 위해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 수많은 예, 과정을 거, 거쳐야 돼요.
욕을 욕을 먹어야 돼.
그럼요. 아, 근데 준호 씨도 저 우리 그 저 옹달샘 나오니까 좀 약간 다른 데보다 좀 긴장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아니요, 이제 후배들에게 롤을 좀 주고 있습니다.
준호, 준호 씨가 이 세 명의 선배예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엄청난 선배죠.
그럼요.
네, 엄청난
저는 KBS 십사 기고 이 친구들 십구 기 다섯.
예.
후배들이 보기에 선배 잘 돼서 좋죠.
어때요, 준호 씨?
예.
요즘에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원래부터 되게 에너지가 있, 있었던 분이고 항상 그 존경받던 선배였는데.
어. 아, 그래요?
준호 씨가
제 핸드폰에 그 김준호 씨 그 힘들 때 칩거했을 때 그때 동영상이 있거든요.
네. 어.
근데 그때는 얼굴이 정말로 썩어 들어갔어요.
저 굉장히 조금만.
거기서 낚시하시고 이러는데 썩어 들어가 있었거든요.
유상무 씨가 네. 얼굴은 굉장히 점잖으신데 이 맺는 게 굉장히 독하네요.
이게 왜냐면은 이, 이, 이 사람들하고 있어요.
어.
이 사람들하고 있어서 그래, 이 사람들.
이 사람들하고.
예.
옛날에 안 그랬는데?
저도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정재환 선배님 아니면 박수홍 선배님처럼 뭐 이렇게 학교 다니고 아니면 요리하고 좀 <laughs> 이러고 싶은데 근데 이 친구들하고 있으니까 이 친구들이 너무 독하잖아요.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지금도 아무리 제가 독하게 해도 어디 가도 제가 항상
그래. 왜냐면
근데 유상무 씨가 더 잘하는 거 하나 있잖아요.
안 웃기다 소리를 들어요. 뭐요?
눈물 연기.
아.
네.
자기 얘기하다 잘 울더라고.
막 울어요.
그 연기예요.
여자 게스트 나오면 별거 아닌데 어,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클로즈업 자기 혼자 울어요. 올라가면 오천에 울어요.
아, 진짜요?
유재석 선배님 존경한다 그러면서 한번 울어드려요.
한번 진짜.
음악 하나, 깔- 음악 하나 깔아드려요?
봉선이랑도 뭐 화해도 했고.
봉선이한테 진심으로
아, 진짜 봉선 씨한테. 예.
감정 잡는다.
사과해 주세요, 봉선 씨한테.
어,
진짜 이 오빠 웃기는 것 빼고 다 잘해.
웃음의 전방 정반대.
눈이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 진짜 어, 어, 야, 우는 거 봐.
어, 진짜네. 봉선 씨한테 이제 멘트 좀. 예.
짠해.
봉선아, 네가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어.
빨리 미안하다.
어머 웬일이야.
미안해.
야, 유상무, 상무, 상무. 야, 누가.
웃기기도 하다. 어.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언니 하루에 다섯 번씩 울어요. <laughs> 신경 쓰지 마.
여자들 앞에 상무 씨, 여자들 앞에 이렇게 울- 울어봐요?
아니 굉장히
어, 눈물이 원래 처음에 잘 안 나는데 이제 유세윤 씨가 다치거나 아니면 장동민 씨가 다치는 생각을 하면 눈물이 좀 나요.
실제로 다치면
진짜요? 근데
그분이 다치는 생각을 한다고요?
근데 이제 이게 하도 하도 하다 보니까 면역돼가지고 이제 다치는 거 생각하면 안 나고 죽는 거 생각하면 그러면 이제 찔끔
이게 왜, 왜 이렇게 웃기냐?
찔끔 나요, 찔끔.
아니, 부담된다 그러더니 오늘 좋은데요?
와, 나 잘한다. 내가 왕이다. 내가 버라이어티 신이다.
제가 쭉 봤는데 유상무 씨는 잘해요.
네.
잘하는데 본인 스스로 깎아먹네요. 어떤 주변의 감동을 본인 스스로, 본인 주변의 기쁨을.
웃기다. 난 저렇게 눈물로 웃긴 사람 처음
아, 그러니까요.
이게 여자들한테 엄청 먹혀갖고 비행기도 이렇게 출장 같은 해외 갈 때 스튜어디스 분들이 상무 씨를 되게 좋아한대요.
대박이네.
어떻게 하냐면 뭐 치킨 드시겠습니까? 소고기 드십니까? 치킨이요. 오잖아요. 다 밥을 먹는 거 안 먹고 이렇게 해서 운대요.
어, 왜요?
그래서 손님 왜 그러세요? 그래서 닭이 너무 불쌍해요.
근데 그 정도면 진상이야.
아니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뭐가 돼요?
아니, 대단하네.
진짜 오해, 오해.
몰랐어요, 세윤 씨?
아니요, 저는 잘 알았던 게, 잘 알았던 게 이, 이걸로 저는 먹고 살 줄 알았어요.
예.
앞으로 진짜 이걸로.
울음 전도사네.
이러면서 스킨십 봐요.
아니. 실제로
안아줘요, 안아줘야지.
아니 실제로 저는 이걸로 진짜 잘 될 줄 알았던 게 그 예전부터 이런 걸 잘했어요. 감성이 풍부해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뭐 이제 기계가 있어요. 그리고 행사 같은 데 가가지고 아. 아버지 한번 하면 쫙 이거를 기계처럼 하니까 난리가 났었죠. 얘는 그냥 돈 벌라고 하는 건데.
근데 이게 이제 방송이 나가면 이게 방송이 나가면 이제 진짜로 우는데도 안 믿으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편집을 할게요. 울음.
그러면 편집을 해요. 어떻게 해요?
드러내요?
편집하지 마요.
하지 마요.
또 온다, 또 온다.
장례식이야.
편집할 생각하니까 눈물이 또 나요.
감독님 보고 울면서 얘기 편집하지 말라고.
감독님, 유세윤만 편집해요.
옹달샘 세 분이 이제 개콘에서 나가서 잘 되잖아요. 네. 현재 잘 되고 있고 누가 더 지금 잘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현재 잘 되고 있고 나가서 잘 되고.
네. 어 그래요? 어.
사실은 저희가 요즘에 개콘 친구들을 되게 부러워해요.
아, 그래요?
왜냐면 저희 때는 음. 씨에프를 찍는다거나 이런 게 없었어요. 네, 개그 콘서트의 위상이 좀 많이 올라간 거예요.
제가 보기엔 지금 이쪽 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개그 콘서트에서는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왜냐면 이 어, 개그맨들이 또 어느 정도 페이를 받아야 되는지 그런 걸 또 확실하게 이렇게 좀
어.
아.
높게 위상을 좀 높게 맞아요.
아, 예.
높여
이 세 명 때문에 출연료가 좀 올라갔어요?
그렇죠. 선배님들은 어느 정도 가격을 올려놓으면은 다운을 안 시키세요.
음.
그만큼 또 열심히 노력해서 그 값을 계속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래서 저희 행사 한 번도 못 갔어요.
유세윤 씨는 유명하세요. 후배들이 코너 같이 하고 싶지 않은 걸로.
왜요?
행사비를 둘이 같이 하면 유세윤 씨가 너무 높게 불러가지고.
아, 행사가 안 들어오는구나.
윌 스미스가 한국 방한할 때 정도 페이를.
아, 윌 스미스가
유센스 페이로 해주세요.
예.
근데 원래 A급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지금 A급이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아니, 유 회장님께서는 응. 신인 시절부터 A급이셨어요.
왜, 왜 유 회장이라고 부르세요?
오, 신인부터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용돈도 주고.
후배잖아요, 유세윤 씨가.
근데 막 이런 거 주고 그랬어요.
아니, 유세윤 씨 재벌집 아들이에요?
제가 당시에는 개콘에 있을 때는 그래도 개콘 내 안에서는 제가 다른
어.
돈을 조금 그래도 수입이.
프로그램도 하고 네, 좀 씨에프도 많이 찍고 그래서
그래, 그리고 돈도 많이 빌려줬잖아요.
동민 씨하고 저 상무 씨한테도 좀 많이.
장동민 씨.
아니, 그게 오해예요. 전 하나도 안 빌렸어요.
동민 씨는요?
오히려 유세윤 씨하고 제가 장동민 씨한테 빌려줬는데 장동민 씨는 아니 장동민 씨는 진짜 아니
동민 씨가 많이 빌렸 어.
갑자기 말이 없네.
표정은 돈 빌려준 사람이야, 표정은.
아니, 유세윤 씨한테 안 갚아도 돼요.
왜?
왜냐면 유세윤 씨가 방송에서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어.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아, 동민 씨가.
이거, 이거는 그 돈 빌려준 만큼보다 훨씬 더 많은 피해를 입혔어요.
그래서 이제는 속이 후련해요.
아니, 마음의 상처 같은 거는 상관이 없는데 어, 제가 이제 그 다른 일들을 하다 보니까 어. 그런 데에서 피해가 굉장히 많아요.
사업하시니까.
좋은 아이템들이 있어가지고 음. 저희 직원들이 가가지고 예, 계약금이 다 됐다가 어, 이제 대표라고 제가 나타나면은
아, 돈 주고 안 갚았다 그러니까.
그럴 수 있겠다.
실제로 금전적인 피해가 한 이십억 이상이 났어요.
이게 그렇겠네.
떡볶이 혼자 먹고 싶은데 음. 팔십 명 걸 다 시키는 분은 유세윤 씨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통이 커요.
그러니까 치킨이나 피자가 와요. 음. 저희 개그맨실에 어, 뭐지? 누가 오늘 뭐, 뭐 생일인가? 그러면 유세윤 씨가 아, 왜 먹고 싶어서 시킨 거야.
혼자 먹기 좀 뻘쭘하니까.
어, 그렇다고 팔십 인분을.
너, 야, 넌 진짜 재벌, 재벌 아들이구나, 진짜.
그 재미에 돈 벌죠.
아, 동민 씨, 이런 건 좀 직접 친하니까 얘기를 해줘요.
아니, 원래는 제가 그런 캐릭터였어요.
맞아, 맞아, 맞아.
굉장히, 굉장히 사치스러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 막.
어! 어! 털코트, 털코트. 명품도 되게
근데 정말 누가 봐도 네, 메이커가 완전 일반하게 바뀐
열 개 있어.
메이커도 한 초봄인데 영화 시사회장에 초대가 됐거든요. 근데 저는 설인이 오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코트를 이렇게 털 이렇게 달린 혼자.
아, 예전에 패션, 패션, 패션 할 때 경환 씨가 입고.
그거 입고 제가
패션 테러리스트구나.
프랑스 옷 협찬을 장동민 씨가 아. 저희 방송 나왔을 때.
평상복, 평상복.
아, 실제로?
위에 코트가 그죠?
예. 예, 장동민 씨가 다 세팅해 주신 거고.
장동민 씨 저렇게 입고 다녀요.
저 예전에 그 개콘에서 코너 한 게 뭐 그런 게 있었거든요. 남자가 나왔는데 뭐 바바리 코트를 발목까지 딱 뭐 이렇게.
어.
매너 있는 그 남자가 먼저 나와 있네요. 근데 웬 아저씨가 청바지에 정장 벨트를 딱! 옆에 핸드폰이 딱! 열쇠가 딱! 장지갑이 딱!
패션 테러리스트 그거를 음. 저랑 감독님이랑 상의하다가 야, 동민이 같이 옷 입는 애 한번 해보라. 그래서 하거든요. 그리고 저한테 그 아시죠? 그 무스탕. 저 신인 때 사실 돈이 없잖아요. 아, 형님 죄송한데 옷 있으면 좀 남는 거 달라고 그랬더니 우리 집에 그 나 맨날 입는 무스탕 있지. 그거 팔백에 줄 테니까 가져와. 그치? 이게 지금 아니 한 달에 오십만 원 버는 후배한테 그거 팔백에 천삼백에.
야, 생각해서 싸게 준 거야.
근데 안 샀어, 안 샀어.
아, 그러니까 브랜드 크게 바뀐 거 좋아하고 그러는군요.
벨트도 맨날 이렇게 되게 브랜드 큰 거 있잖아요.
어, 저는 장동민 씨 어떻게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흰 셔츠에 응. 여자들이 있, 입을 법한 꽃 자수가 이렇게 있어요. 어, 그때까지만 해도 아 그렇구나 선배님 좀 그런 취향이시구나. 딱 돌았는데 바지에 꽃 자수가 있어요.
저는 쇼핑을 하러 갔을 때 어? 딱 보고 이쁜 게 있으면은 점원들이 그래요. 이거 여자 거예요.
그러면.
그럼 저는 뭐라고 이렇게 거슬리는 말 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자기 자기 자유에.
그래서
여, 어, 이거 여자 거예요. 그러면은 그래서 갖고 와요. 그런 다음에 이걸 어떻게 이거, 이거 막 레이스도 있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그 옷이 만약에 만 원짜리다. 그러면은 만 오천 원을 주고 이거 레이스를 띄는 작업을 시켜요.
어. 어.
이거 띄워 갖고 오라고.
야, 이 마인드는 완전 재벌 이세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친한 동생이니까 이백에서.
아니 근데 동민 씨가 아까 내가 원래는 세윤 씨 같은 스타일인데 왜 갑자기?
원래 대학교 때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때도 후배들을 보면은 야 가서 뭐 식당 가서 다 밥 먹어. 내 이름 내고 어? 내 이름 내고 다 먹어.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근데요?
뭐 먹고 근데 얘한테 어느 날 한번 돈을 빌리고 난 다음부터는 어. 제가 그걸 하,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피해를 보고 있는 거야, 얘 때문에. 그걸 하면은 뒤에서 이걸 하고 있어요.
왜, 왜, 왜? 아, 세윤 씨가.
어, 그런 다음에 와서 이래요.
어.
이런 거 좀 아껴서 주면 될 텐데.
아. 위축이 되잖아.
그리고 실제로 제가 진짜 쇼핑 중독이었어요.
진짜 진짜.
페리실크, 페리실크.
그냥 시간만 나면은 백화점을 가서 제가 백화점을 가면은 백화점 직원이 한 두 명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이걸 들어주느라고.
어, 완전 그 진짜 재벌 이세 그 드라마에 나오는.
이제 목이 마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브이아이피 룸 같은 데 딱 모셔가지고 거기서 주스 같은 거 딱 주고.
공짜로 주는 주스.
네, 그리고 이제 뭐 카메라 갖고 와서 돌아다니지도 안, 안 와도 돼.
행거체, 행거체 가지고 행거체.
이렇게 했었는데 얘한테 돈을 빌리고 나서는 <laughs> 인생이 바뀌었어요. 제가 만약에 그 양말을 하나 모르는, 전 그래서 양말도 안 신어요.
왜요?
양말을 하나 모르는 걸 신잖아요. 그럼 딱 와서 못 보던 양말이네? 제가 안 들고 들고 아, 아니야. 받았어. 그러면 그런 거 아껴가지고 주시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실제로 제가 백화점 가서 쇼핑을 안 한 게 한 번도 제 돈을 주고 뭘 사본 적이 없어요.
어.
한 오 년이 넘게끔 백화점을 한 번도 안 갔어요.
이 정신적 스트레스 굉장했군요.
얼마 전에 저희 셋이 술을 마시는데요.
어.
되게 <laughs> 되게 진지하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바지 저희끼리 그, 그 코미디 빅리그라는 프로그램에서 음. 팀복으로 맞춘 게 있어요. 근데 맨날 그 바지만 입고 오더라고요. 근데 평소에도.
음. 아, 녹화 때가 아니라?
내, 네, 술 마시는데 내가 왜 맨날 이 바지 입고 오는지 아냐?
어.
내가 뭐라도 새 바지 입고 오면 네가 뭐라 그러잖아.
아니 저기 선영 씨도 우리 저 계속 고민하더라고요.
뭐야?
아니 실은 제가 오프닝부터 쭉 저는 여기나 저기를 보지 않고 음.
예.
명수 오빠를 계속 보고 있었어요.
왜요?
왜냐하면 아 진짜 세월이 흘러서 저 오빠가 저렇게 이빨 빠진 호랑이처럼 <laughs> 멍하니 마음이 너무 오늘 너무 KBS 출신 개그맨들의 어떤 강세가 확 두드러지니까 저는 이제 박미선 선배님, 박명수 선배님 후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박명수 선배님이 그때 뭐라 그랬냐면 카메라 꺼지면 제일 웃긴 개그맨이라고 선배님들이 다 쟤는 언제 근데 지금 캐릭터랑 똑같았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박명수 선배가 그때 이제 그 바다의 왕자 해가지고 음. 이제 가수로 활동하실 때 그래서 야 개그맨 것들 말 붙이지 말라고 <laughs> 본인 가수.
그렇죠. 아, 본인도 웃네요.
어렴풋이 기억이 나네요. 너무, 너무 옛날 long long time ago라서 Long long time ago라서 안선영 씨가 처음에 저 신인 개그맨 들어왔을 때
십 년 전에
네.
상당히 미모가 뛰어났어요.
아, 그럼요.
네, 그때 당시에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니 왜 제가 여기 개그를 하려고 그러지?
시험 칠 때 제가 제일 튀었대요. 왜냐면 개그맨 시험은 막 정말 머리 밀고 막 스님 옷 입고 막 어, 여자들은 이거 칼 돌리 무당 막 춤추고 막
제일 흔한 게 바가지 머리.
각설이.
진짜 다
각설이가 한 이십 퍼센트 나오고요.
어, 예.
무당 이십 퍼센트.
예, 나오고 스님에다가 막 희한하게 하고 소복 입고 들어오고 뭐 이러고 저만 정장 입고 들어와서 백지연 아나운서 성대모사 했거든요.
뭐 하셨어요?
오랜만에 노고단 한번 들어볼래요?
네.
노고단, 오랜만에 노고단.
수와 연산 둘 중 어느 것 하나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지리산 노고단에서 백지연이었습니다. 이거를 그래가지고 근데 저희 기수를 데리고 제일 밥을 많이 사주고 되게 잘해주셨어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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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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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